형 다이브다. 얘기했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들어와 들어와. 들어가 들어가. 괜찮아 괜찮아. 다 들어와. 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M 문도 할 거예요. 와, 이거 이펙트가 이렇게 바뀐 거야?
Nope.
일격 에이드? 이거나 먹어. 오! 야, Q skill 개예뻐. 문도에게 와. 문도 식칼 던진다. <laughs> 문도 때린다. 와우, 데미지. 한 대 맞춰도 개이득이죠? <laughs> 문도가 은근히 라인전도 쉽고 세요. 진짜 많이 세 얘. 부패물약 다 빨았어요. 오, 야, 이걸 야, 들어왔으면 내가 어?
Nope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습니다. 초반에 좀 죽어줘야 상대가 재밌어요. 문도! 와우. <laughs> 문도! 식칼 던진다. 문도 계속 던진다. 문도에게 와. 오이샤. 덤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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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질래? 이것도 가져가 임마. <laughs> 한 대 더. 한 대, 한 대 다시 더. 한 대 더. 저 궁 썼거든요. 체력 다시 찹니다. 풀피. 문도. <laughs> 부패물약 다 썼죠? 문도 한 개 더 던진다. 오, Q 빠졌어?
왜 문도랑 닮아 보이지?
아이씨. 이거 그냥 신발을 빨리 가는 거임. 이거 보니까 얘도 AD 갈 것 같아. 티모도 완벽해. 티모 공속가거든? 완벽해 진짜. 그럼 문도 아무도 못 잡아 이거. 덤빌래? 덤빌래? 그냥 싸우면 돼요. 싸우면 돼요. 일로와. 덤벼. 덤벼 그럼. 덤벼 덤벼. 마 덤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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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냥 싸우면 됩니다. 그냥 싸우면 돼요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 되었다. 또 덤벼? 학습 능력이 없어? 아니, 안 돼, 친구야. 안 돼.
아, 안 된다고 친구야. 아니 그냥 안 돼요. 제가 궁 쓰고 저는 궁 없고 이런 거는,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이 게임은. <laughs> 리븐은 문도를 이길 수가 없어 그냥. <laughs> 아니, 다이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깨버렸죠? 첫 포탑. 자, 이거 가지고, 자, 이제 여기서 뭘 가야 될까? 퀴즈. 정령 형상 안 가도 돼. 왜 가? AP도 없는데. 체력 회복? 없어도 돼. 안 달면 되는데 체력을. 깨시 깨봇. 깨시 깨봇 가야지. 일로와. 형 왔어. 일로와. 형 왔어. 형 빠꾸 없어. 그것만 알아라. 다이브다 이거 얘들아. 일로와 일로와. 일로와. 그냥 와. 야, 너도 와. 너도 와. 너도 와. 일로와. <laughs> 아, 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어, 너도 와. 너도 와. 그 다음 너야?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, 맞았어 맞았어. 친구야 맞았어. 일로와. 형 다이브다 얘기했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들어와 들어와. 들어가 들어가. 괜찮아 괜찮아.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괜찮아. 쫄지마. 이거예요? <laughs> 이거야? 어택 땅 찍어놓고 Q만 계속 던져요. 그럼 어떻게든 이기게 돼 있습니다. 문도 같은 거 하세요. 문도 같은 거. 15분 40초 만에 서렌을 받아버리는 M 문도. 사실 M도 아니었죠. 그냥 때렸어요 계속. 자, 딜량을 한번 봅시다. 15분 게임 했는데 문도로 방템만 갔을 때 딜이 얼마나 나왔을까? 자, 1등. 그냥 Q랑 1호만 계속 해도 1등 그냥 찍어요 얘는.